입주금 없는 무입 현장 찾고 계실까요? 현재 상황이 안 좋으셔서 전액이 가능할까 고민이시라면 오늘의 집 어떠실까요? 일 호선 제물포역을 오 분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이고요. 금액도 이억 중반대로 착한 분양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일 좋은 건 실입주금 영 원, 무입주금이 가능한데요. 저렴한 분양가로 맞춰놨기 때문에 감정가로만 전액이 가능한 곳입니다. 또 여기는 상황이 안 좋으신 분들, 신용점수가 칠백 점 미만이신 분들도 다 가능합니다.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요. 항상 집 보러 오시는 분들로 북적북적한 곳입니다. 빠르게 마감될 것으로 예상되고요. 주차장도 지상과 지하 주차장 두 군데로 주차 걱정도 없는 곳입니다. 상환 기간도 사십 년짜리 상품도 있어서 월 납입 금액을 낮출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곳으로 금리도 사 퍼센트대로 맞춰놨다고 합니다. 추가로 세금 지원 천만 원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입주금이 영 원, 무입이 가능한 오늘의 현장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.